응? 나도 보내. 그게 뭐가 잘못됐나 또? 아. 예, 7월 9일 주식시장 정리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일단은 오늘 시장은 코스피는 12포인트 상승으로 마감이 됐고요. 코스닥 시장은 소폭 하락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수급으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기관들 매수가 적극적으로 들어왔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선물이 한 3,000계약 정도 들어와서 외국인들 주식 매도가 있었지만 선물 매수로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반등 목표치는 뭐 한 2350 정도 추가적으로 올라올 수 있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번 설명드린 대로 예를 들어서 2350까지 올라온다라고 하게 되면 지난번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렇게 떨어지고 반등을 주고 다시 한번 눌렀다가 올라가는 형태로, 이렇게 이중바닥을 한번 만들어야겠죠. 그러니까 급락이 나오고 나서 반등 주고 다시 이렇게 간다든지, 그래서 이 정도 올라오면 비중을 좀 줄이자라는 거고요. 외국인이 매수하고 기관이 매수해서 상승했다라는 거니까 개인들은 전체적으로 지금 매도입니다. 수급이 바뀌면 꺾일 수 있는 거니까 수급 사항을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하락으로 마감이 됐는데요. 하락은 아무래도 그 대북 관련주들이 하락이 좀 커서 그런 지수 영향을 좀 받은 것 같고요. 기관들 적극적인 매수가 있었고 외국인들은 좀 매도가 있었고요. 여기에 부닥치는 모습인데, 일정 뭐 21선까지 지난번하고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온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가 저항이 되는 거니까 조금 더 올라올 여지 있다라고 보고, 마찬가지로 830포인트 정도 올라온다라고 하게 되면 비중을 줄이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늘 그 핫했던 종목들 몇 개 살펴보면 일단은 그 G2 무역전쟁과 관련돼서 농산물 쪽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 대두 가격 하락, 이쪽 관련돼서 관련주들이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샘표, 동원수산, 샘표식품 이런 종목들인데 약간 뭐 거래가 전혀 없다가요. 보시면 하루에 거래량이 10,000주도 안 되는 건데 거래가 지금 터지면서 약간 테마성으로 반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면 뭐 또 단기 고점이 나타날 수 있는데, 지금 샘표 같으면은 지금 보시면 자사주, 대주주하고 자사주하고 합쳐서 90%가 넘어요. 그러니까 물량이 없는 거죠. 시장에 유통되어 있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자사주를 여기서 팔지는 않겠지만 뭐 자사주를 판다든지 일부 대주주에서 물량을 팔았다가 다시 사도 되는 거니까, 갑자기 뭐 3만원에서 내일 한 번 더 올라와가지고 6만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물량이 출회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해서 가지고 있지 않다면 따라서 사는 거는 상당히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래는 그 사조 해표가 사실은 좀 먼저 올랐죠. 먼저 올랐는데 매기가 그쪽에 붙어가지고 있는데, 지금 사조 해표 같으면은 지금 차트로 보시게 되면 여기는 계속 안 깨죠. 요 자리. 예, 여기는 안 깨기 때문에 오히려 요 가격에서 반등이 나온다. 예, 조정을 줬다가 그러면 거기가 단기적으로 매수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부분을 좀 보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14,000원 초반 정도에 밀렸을 때만 매수가 되는 겁니다. 14,000원 초반에서 돌아간다라고 했을 때만 매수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15,000원대가 아니고 14,000원대만 매매를 하는 거, 매매한다 하더라도 장중에 단기 대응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신송홀딩스, 간장, 된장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거래가 없다가 오늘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 900일 이평선에 딱 걸려있는 모습인데요. 이 종목도 거의 뭐 같을 건데 58% 대주주가 갖고 있는 거, 신형자산운용까지 합치게 되면 60% 이상, 그러니까 별로 물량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뭐 한 번 더 올라갈 여지는 있는데 뭐 이 기회다 싶어가지고 기관들 막 던지고 이러죠. 그러니까 내일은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바이오주들도 좀 반등을 좀 보였는데요. 바이오 쪽에 종목을 좀 보면 메디포스트가 지난주 조금 최근에 밑에서 좀 핫하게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메디포스트 주봉상으로 보게 되면 긴 조정 주고 지금 올라오고 있어서 한 번 더 친다. 지금 거의 그 바닥권 가격이 85,000원이니까 95,000원, 105,000원, 115,000원, 한 3만원 올라간다. 예, 그러면 여기 정도에 걸리겠죠. 61선 넘느냐 141선 정도, 그 정도를 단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기관들 매수가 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한두 번 정도 오르면 예, 한번 꺾일 수 있는 부분 예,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치매 관련된 젬백스가 올라왔는데요. 젬백스도 피보나치로 이렇게 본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가 제로대 가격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오르고 이 정도 자리인데 여기가 지금 걸리는 자리죠. 예, 16,000원이 좀 저항으로 잡히는 자리. 예, 그 정도 한 번 더 올라온다라면 예, 거기가 좀 걸릴 수 있는 자리인데 기관들 좀 꾸준히 들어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예, 61선 한 번 넘느냐 그런 것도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바이오 쪽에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한 4% 정도 올라왔고요. 예, 요거는 이제 그 증선위 결과가 언제 나올 거냐? 징계, 중징계 가닥. 예. 어쨌든 이 부분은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는 측면에서 오히려 뭐 큰 제재는 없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지난주 금요일에도 많이 빠지긴 빠졌지만 다시 또 기관들 외국인 들어와서 가는 거기 때문에 바이오 쪽이 간다라고 하게 되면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어쨌든 40만원 초반 정도에 매매하는 거는 크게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이슈가 있는 거는 크리스탈을 좀 보셔야 되는데 어제 방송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7월 17일 날 지금 갖고 있는 BW 행사를 하기 때문에 가격이 10,000원이다, 100억이다, 3만원 위로 올라가느냐, 예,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이겠습니다. 이거는 재료가 같이 있기 때문에 예, 아직 주봉 상태로 보게 되면 머리도 들지 않았는데요.
100만 주를 행사를 한다는 얘기니까 여기 있죠? 예, 이거 공시 보시게 되면 물량이 80만 주, 거의 100만 주 이상 행사 물량이 85억, 80만 주, 13억, 예, 이렇게 합치면 100만 주가 넘죠. 근데 거래량이 지금 100만 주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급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건데요. 17일이니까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16일, 17일, 그 다음에 이번 주 금요일부터 움직일 수 있어요. 공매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금요일 날이나 월요일 날, 화요일 날 대량 거래가 터진다라면 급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걸 지켜봐서 요 3일 안에 매매를 해도 되는 거고, 플러스권 따라가지만 않고, 예, 오늘 마이너스가 안 나왔죠? 예, 금요일 날 9% 오르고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평선 저항도 있기 때문에 살짝 뭐 흔들흔들 흔들 한다라고 하게 되면 이번 주 금요일 다음 주 월화 중에 한 방 터진다. 예, 그때 매매하는 걸로 단기 관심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바이오 쪽 관련돼서 몇 종목을 보셔야 되는데 SFC 가격이 지금 빠지질 않고 있죠. SFC 5,000원 라인에는 지지력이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전환청구권 행사를 7월 25일 날 5억, 이건 얼마 안 되죠? 예, 이거는 금액이 좀 커야 한번 팍 위로 튀는 그런 게 있을 텐데, 잠깐만요. 6월 28일 날 5억 했고 금액이 별로 작죠. 예. 근데 요거는 계속 행사를 하고 있는데 공시만 좀 보겠습니다. 이것도 치매 관련돼서 좀 움직이는데 오늘 치매주들이 조금 움직인 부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거래가 좀 붙게 되면 거래가 붙느냐 이런 식으로, 예, 거래가 터지느냐, 예, 가격이 지금 5,000원이 지지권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돌 수가 있죠. 그래서 아예 5,000원 부근 빠졌을 때 산다든지 아니면 거래가 붙을 때 좀 따라 붙는 거, 그 정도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봐야 될 종목이 폴루스바이오라고 있는데요. 예, 폴루스바이오. 요거는 지금 야금야금 올라오는데, 예, 시장보다는 조금 세죠. 이평선이 정배열 상태로 있는 종목이니까.
예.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합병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난번 합병 준비 순항, 예. 예. 지금 보시게 되면 폴루스와 전략적 합병을 한다라고 돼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 자체가 급증이 나오느냐, 상당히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고 기간 조정 충분히 줬고, 예. 바이오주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니까 바이오 시밀러 사업을 하는 신규 사업 한다고 해서 대량 자금이 유입된 종목입니다. 예, 금액으로 보게 되면 이게 600억, 700억 정도 들어와 있죠. 예, 가격이 13,000원대에도 들어온 부분이 있으니까, 예, 얼마 안 오른 겁니다. 350억, 13,000원이니까 충분히 올라갈 여력이 있는 종목이죠. 예. 그래서 중기적으로도 관심 있게 보셔도 되는 종목이니까 참고해 주시고, HLB가 지금은 약간 위에 있는데 요게 이제 7월 말일부터 전환사채가 풀립니다. 행사를 할 수 있죠. 예. 그러면 주가가 여기서 더 빠지기보다는 전 어쨌든 올리려고 하는 일이 벌어질 텐데, 예, 그러면 이것도 박스권 하단부, 박스 하단이라고 치게 되면 이런 자리가 되겠죠. 예, 9만원 이하권, 예, 9만원 이하 자리, 예, 그런 자리가 내려와서 더 이상 안 빠진다 그러면은 매수가 돼도 되는 부분이니까, 예, 9만원 저가 매수 노려보는 거, 예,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앙오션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오늘 뭐 요거는 지금 철도 쪽 관련되는 부분도 좀 있는데요. 철도 100억 그 전환사채 납입권이 지금 걸려 있는 게 있는데 오늘 좀 강하게 올라왔는데 19% 주가를 관리를 한 것 같습니다. 예, 관리를 한 것 같은데 왜 관리가 됐느냐? 전환사채 100억이 원래는 6월 28일 날 들어왔어야 되는데 안 들어오고 연기가 돼버렸죠. 예, 그러니까 실망해가지고 밑으로 쭉 빠져버린 건데, 예, 이달 말로 한 달이 연기된 건데 돈이 안 들어오면 안 되죠. 예, 최대주주도 바뀌고 막 이랬었는데, 그래서 저거 관리 차원으로 주가가 올라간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100억이고요. 3,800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3,800원 밑이면 이 사람이 또 안 들어오겠죠. 100억이. 예? 예.
그래서 주가가 관리가 된 것 같아서, 그러니까 뭐 의도적으로 좀 올릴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관심 있게 또 봐야 될 것 같다. 7월달 돈 들어오기 전까지 주가가 좀 위쪽으로 좀 올라가 있어야죠. 예. 그런 부분 좀 있고, 그 다음에 수급 좋은 종목들 중에 후성, 예, 후성이 기관들 지금 보시게 되면 하루도 빼지 않고 매수가 들어가고 있는 거니까, 오늘 저가 이하 정도라든지 급등 나오고 급등 나오고 쉬다가 급등 쉬다가 급등이니까 5일선 붙이는 가격 10,500원 뭐 이런 자리면 괜찮죠. 예. 그렇게 보시고, 내추럴 엔터텍도 한번 올라갔다 쉬고 올라갔다 쉬고 다시 가는 과정이니까 여기 이평선 자리 정도 눌러준다면 그러면 가격이 25,000원 밑으로죠. 25,000원 초반 그런 자리 내려온다면 뭐 워치를 했다가 그쪽 가격이 오게 되면 25,000원에 25,000원 초반, 예, 초반에 한번 노려보는 거. 그 다음에 KCI라는 이 샴푸, 린스, 화장품 쪽에 들어가는 고급 첨가물 만드는 회사인데요. 오늘 좀 일부 올라와 있죠. 여기서 한번 오르고 기관행보 이후에 다시 거래 실려서 올라온다. 오늘 뭐 기관들 물량은 조금 나왔지만, 예, 조금 상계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모양 같으면은 여기서 차고 올라올 수 있죠. N자 패턴으로 올라가는 거. 예, 그래서 거래가 좀 붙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10,000원이 보이죠? 10,000원이 보이는 거. 그럼 10,000원 위로 한번 올릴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예, 저렇게 거래 실려서 붙인다는 거는 10,000원 위로 올리겠다는 얘기니까, 9,800원 밑으로만 좀 내려올 때 잡을 수 있으면 잡아서 9,800원, 예, 10,000원 위쪽으로 이런 자리에서 때릴 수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한 5% 자리는 충분히 나오니까 단기로 내일 좀 관심 있게 봐도 되는 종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텍 반도체 안 빠지고 오늘도 지난주 금요일 오늘 해서 이제 10% 가까이 올라왔는데 이거는 따라가면 안 됩니다. 잘못 따라가면 물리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이 박스 하단부에서만 공략이 돼야 되는데, 예, 이렇게 박스로 가다가 예, 이렇게 박스 가다가 지금 박스 위로 올라와 있는 거니까, 예, 따라가서 매매하면 안 돼요. 잘못하면 물량이 쳐들어오게 되면은 그냥 여기서 산 사람들이 팔아야 되는데, 예, 이렇게 지금 올린 거에 대해서 누가 따라 붙어줘야 갖다 던지는데 따라 붙지 않으니까 다시 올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후까지 올려버리면 이 꼭대기에 쫓아오는 사람이 있겠죠? 야, 이렇게 더 가나 보다 해가지고, 예, 여기가 오히려 위험한 자리입니다. 예, 매매하시면 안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피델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예, 요것도 지금 CB 행사가 7월하고 8월에 있는데 바닥에서 살살살살 거래가 쳐서 올라온 거 가고 쉬고 가고 쉬고죠. 가고 쉬고 가고 쉬고니까 내일장에서 예, 매매할 수 있는 부분인데 900일 이동평균선 툭툭 치고 툭툭 치고 못 갔죠. 못 가고 못 갔는데 거래 실려서 올라탔다. 밀렸지만 다시 갖다 올려놨다. 예, 깼다가 다시 회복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매수 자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본다라면 2,600원짜리죠. 예, 2,600원이 매수 자리입니다. 예, 2,600원이고 뭐 3,000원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면 충분히 뭐 10% 이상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피델릭스 같은 것도 눌러줄 때, 예, 눌러줄 때만 공략하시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얘기하면 한글과 컴퓨터, 예, 이것도 기관들 하루도 빼지 않고 여기서부터 쫙 매수가 들어오면서 그냥 쉬지 않고 가고 있는데요. 900일 이평선이 걸려있죠. 이것도 여기 보면 저항이 돼 있고 꺾일 가능성이 있죠. 예, 그런 거는 어디서 들어가야 되느냐? 예, 꺾일 수 있어요. 예, 요렇게 눌러주는 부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부분이니까 18,000원짜리가 오는지 보죠. 그래서 돌리면 다시 가는 걸로. 예, 18,000원 밑에만 노렸다가 들어가는 거. 그러면 별 무리는 없을 겁니다. 예, 그 정도로 하시고, 어쨌든 시장이 계속 가는 게 아니고, 예, 급락이 나오면 일정 반등 뺐다가 가는 거, 급락이 나오면 일정 반등 뺐다가 가는 거. 그래서 요 정도 자리, 예, 요 정도 올라오면 다시 빼서 삼중바닥을 만들던 뭘 만들고 그냥 가야지, 그냥 가지 않으니까. 예, 그래서 요번 주 쭉 올라올 때는 비중을 줄이는 전략이 좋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두시고, 예, 오늘 방송은 좀 늦었는데, 예, 뭐 내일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많이 드렸으니까 참고하셔서 내일 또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요걸로 마치겠습니다.